재판이 이제 진행이 돼요.
그쵸.
그런데 그 우영우 측에서 약간 불리한 식으로 좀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정명석 변호사가 갑자기 카드를 꺼내더라고요. 증거를 충분히 가져오겠다, 다시 준비해 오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기일을 다시 잡았으면 합니다, 그런 제안을 합니다.
네.
기간이 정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불리하니까 그 카드를 꺼냈는데 다음 기일에 그 증거를 못 찾아오면 어떻게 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그런 경우는 허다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저희가 뭐 이러이러한 증거를 지금 찾고 있는데 한 기일만 좀 속행해 주세요 이러거든요. 속행해 주세요 했는데 그 다음 기일이 됐어요. 못 구했어요. 그런 경우 많아요. 네.
그럼 어떻게 돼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 기간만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어쨌든 필요한 증거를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번 거잖아요. 그러면 또 새로운 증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겠죠. 예를 들면 첫 기일에서 조금 지나서 새로운 증거를 찾아봤는데 아, 이거는 못 구하는 증거다. 그러면은 새로운 증거가 뭐가 있을까 하면서 고민을 해보는 수밖에 없고, 그래도 뭐 없다. 근데 없는 증거를 만들어낼 수는 없으니까요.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다음 기일에 가서 우리 입장을 이러다 하면서 뭐 정리하는 수밖에 없죠.
여기서 그 증거라 함은 변호사가 찾아오는 건가요?
네.
아니면 그 의뢰인이 찾아서 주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어떤 증거가 있을까 협의해가지고 하는데 변호사가 이렇게 증거를 찾아다 주지는 못하죠. 예, 근데 요런 게 있는데 이런 거 한번 찾아봐 주시겠어요? 하고 이렇게 건의를 할 수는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지금 좀 약한데 뭐가 있을까요? 하고 한번 질문을 던지면은 의뢰인분들이 그냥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시죠. 그러면은 이제 그 중에서 아, 그거 한번 볼까요? 그런 부분 좀 보내주시겠어요? 하면 보면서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판단하고 그러는 거지, 변호사가 뭐 신은 아니니까요. <laughs> 증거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아, 그러면 그렇게 의뢰인한테 알려줄 수 있는 건 나한테 다 알려줘라. 그럼 거기서 내가 증거가 될 만한 거를 다시 가공하는 게 변호사님들의 또 능력이겠네요.
네, 네, 네. 능력일 수 있겠죠. 우영우처럼 사실 그렇게 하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회사에 새로운 직원을 찾아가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증인으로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막 판단하고 막 그러고 있잖아요. 그렇게 회사를 막 찾아다니고 그러면은 언제 일합니까? 밤새야 됩니다, 맨날. 그렇게 하면은. <laughs> 네.
아, 그러면 이제 그렇게 변호사님, 또 저는 그걸 계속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그 우영우의 의뢰인들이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진실일까 거짓일까 되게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진실처럼 느껴졌어요.
네.
그런데 변호사님도 변호를 맡아봐서 알겠지만 의뢰인들이 하는 말이 진실일까 거짓일까 그런 게 혼동된 적이 있지 않으세요?
저는 이제 주로 형사사건이 많아요. 초반에는 의뢰인이 거짓말 하는지 진실을 얘기하는지 좀 판단을 하기 위해서 질문을 좀 많이 던집니다. 그러면은 의뢰인 입장에서는 뭐 그런 얘기를 하신 분도 있었어요. 경찰이시냐고. <laughs> 근데 이 정도 질문도 통과를 못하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으면 가면 100% 깨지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그 사람을 처음 만났죠. 처음 만나서 그냥 순간순간 드는 질문들을 계속 던지는 건데, 경찰은 고소장을 받아가지고 여러 가지 자료를 충분히 검토한 후에 질문지를 만들어 놓고 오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건데, 거짓말 하면은 이렇게도 들어오고 저렇게도 들어오고 한단 말입니다. 근데 거짓말 하면은 수사관이 웃지요. 아이고 거짓말 하는구나 이렇게 또 질문하면서 그냥 이제 거짓말하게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 엄청 불리해지는 거예요.
아, 그게 다 서면으로 남으니까요.
예, 거짓말 하는 게 그대로 다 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의뢰인이랑 얘기하면서 이제 쭉 얘기했는데 처음에 이제 살짝 이제 의심이 들 때 이제 더 깊이 계속 질문을 하겠죠. 저도 거짓말 하는 건지 아닌지. 근데 계속 질문을 해도 이 사람의 얼굴 표정이나 억울할 때 나오는 그런 억양이 있잖아요. 그런 게 계속 나온다. 그러면은 아, 이 내가 잘못 의심한 거구나. 이 사람이 조금 의심은 가지만 거짓말 하는 건 아니구나. 그렇게 하고서 이제 사건을 끝까지 무죄 주장하면서 쭉 끌고 가는 거죠. 네.
그러면 변호사님 여기서 궁금한 게 그 5화에서 결국 의뢰인 했던 말이 약간 거짓이었던 게 밝혀지잖아요.
사실상 그렇게 결론이 나버렸죠.
그렇잖아요.
네.
만약에 우리가 의뢰를 맡기 전에 그게 거짓인 걸 알았다면 수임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그게 참 어려운 문제인데요. 그런 건 있어요. 우리 흔히 이제 사건 위임 계약서를 쓰거든요. 그게 약간 좀 정형화 되어 있어요. 대부분의 변호사들 다 비슷한 양식을 쓰고 있는데 의뢰인이 변호사한테 거짓말 한 게 들통나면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사임하기로 한다. 그런 내용도 있어요. 그게 뭐냐? 나를 속이고 어떻게 내가 변호를 하냐 그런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사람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테니까 그게 뭐가 맞고 틀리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은 게, 변호사는 어쨌든 정말 아무도 내 편이 없는 사람도 살인범도 도와주어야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살인범도 살인범이라고 무조건 다 사형에 처해야 되냐. 우리 우영우 1화에도 보면 처음에 살인으로 가버렸잖아요.
네.
근데 살인범을 우영우가 변호했죠. 네, 변호사만 알 수 있는 그런 모르는 사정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이런 얘기 하면은 뭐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야 살인범을 어떻게 변호를 하냐, 이 변호사 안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1화의 우영우는 안 되겠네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렇죠.
우영우의 입장에서 드라마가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죠? 변호사도 마찬가지. 살인범이라도 그 살인범을 계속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사람만의 사정이 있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걸 주장을 해줘야죠. 그 할머니가 어떻게 그 법정에서 판사한테 제가 살인이 아니고 상해입니다 이런 얘기 어떻게 합니까? 할머니가 벌벌벌 떨고 계신데. 그러니까 변호사는 그런 점에서는 또 의미가 있을 수 있는 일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진짜 많은 걸 생각하게 대하는 또 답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우영우는 3인칭 전지적 시점으로 다 보기 때문에 앞뒤 전후 사정을 다 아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반적인 우리의 시선이라면 1인칭으로 보기 때문에 그 뒷사정까지는 절대 다 모르거든요.
네. 모르죠. 뭐가 맞는지도 모르고 변호사도 사실 하면서 중간에 좀 갈등이 올 수도 있죠. 이게 맞나? 이럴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변호사라는 직업은 한 명이라도 내 편이 되어줘야 된다. 그럼 그 사람은 변호사여야 된다. 가족도 없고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딱 이렇게 변호사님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런 말이 떠올라요. 거기서 권 변호사가 그런 말을 합니다. 의뢰인을 믿기로 했으면 끝까지 믿어야 한다. 그게 변호사가 의뢰인에 대한 예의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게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랑 네. 그래서 처음 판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 초기 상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사람이랑 뭐 1시간이 됐든 2시간이 됐든 3시간이 됐든 얘기를 하면서 내가 의심 가는 부분이 있으면은 철저하게 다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사건을 수임해야지, 그냥 일단은 돈 벌려고 수임을 하고 막 이러면은 진행하면서 계속 막 갈등이 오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지도 물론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과연 내가 이 사람 편에서 끝까지 갈 수 있을까, 그런 것도 계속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변호사님.
네.
그리고 여기서 정말 놀랬던 게 우영우가 5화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정확한 표현으로는 무슨 가처분 심의사건이라 합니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그게 도대체 뭡니까?
재판은 본안 재판이 있고, 본안 재판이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돈 내놔라 하는 대여금 청구 소송 뭐 이런 건데요. 가처분이랑 가압류 이런 거는 좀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 사건들이 있어요. 그런 거 이제 보존처분이라고 하는데, 보통 재판하면은 한 뭐 6개월, 1년도 가거든요. 근데 가처분, 가압류는 되게 빨리 진행이 돼요. 예를 들면은 가압류 같은 경우는 우리 등기에 그 가압류 이렇게 걸려 있는 거 본 적 있으시죠?
네.
그런 거는 이제 내가 돈 달라고 소송하기 전에 이 부동산 팔아치울까 봐 가압류 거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 한 일주일? 빠르면 일주일 정도면 됩니다.
변호사님, 이제 마지막으로 장면 기억나세요? 그 ATM기가 하나 나오잖아요.
네, 네, 네.
그 중랑구에 있는 어떤 한 은행으로 다 같이 모입니다.
아, 그쵸. 네.
정말 깜짝 놀랐던 게 현장 검증하는데 판사님도 같이 가세요.
네, 네.
근데 판사님이 그렇게 외부로 출장 가시나요?
아주 가끔 판사님께서 현장 검증 하게 되면 나오시죠.
아, 그게 실제로 가능한 일이에요?
네, 현지 그거는.
아, 왜냐면 그 ATM기를 그냥 법원으로 가지고 오면 되는 거 아니었을까요?
네. ATM기를 법원으로.
네.
왜냐하면은 가서 뜯어오라 그러면은 이제 나쁜 마음을 먹으면 사람이 그 ATM기 뜯은 다음에 거기에 이제 다른 거를 갈아 끼워 놓고 상표만 뚝 붙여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피고 말이 맞는 쪽으로 증거를 조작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판사가 현장에 가서 그 자리에서 뜯어내면은 그거를 이렇게 수정하고 이럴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 의미에서 현장 검증을 신청하고 판사도 받아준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기 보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권민우가 막 이렇게 칠판에다가 막 그림도 그리고 사진도 붙이고 하면서 막 공부를 계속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기계에 대한 공부도 필요할 때도 있고 법률에 대한 공부도 필요할 때도 있고, 변호사가 사실 공부가 끝이 없는 직업인데 변호사를 만약에 꿈꾸시는 분이라면은 그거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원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이제 의뢰인들이 이제 사건 진행하다 보면은 불만들이 있어요. 변호사 하는 게 뭐냐 막 그런 얘기들이 막 이제 들리잖아요. 그런데 변호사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변호사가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어요. 의뢰인이 머릿속에 있는 거를 저희가 이렇게 막 끄집어내 가지고 이렇게 뭐 USB 꽂아가지고 이렇게 쭉 빼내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변호사를 만약에 선임을 해서 사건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본인이 생각하기에 이 사건이 쟁점이 될 것 같다는 거는 쭉 정리를 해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메일로 이렇게 보내면은 변호사가 오는 자료를 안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해서 움직이게 만들어야 된다, 변호사를. 그래야지 내 사건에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쓸 수 있는 거지. 그거는 누구든 똑같은 것 같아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그냥 변호사 알아서 해주기를 기대했는데 뭐야, 아무것도 안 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거는 아니다. 예, 그리고 변호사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도 변론기일 잡히고 뭐 공판기일 잡히고 하면은 이런 자료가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요청을 합니다. 다 챙겨야 될 시점이 되면은 계속 다 챙깁니다.